이제 로봇하면 단순한 공장 자동화가 아닌 생활 속 파트너가 떠오릅니다. 특히 AI 기반 휴머노이드 로봇은 글로벌 대기업들의 최대 격전지가 되고 있죠. 오늘은 삼성과 LG가 미국 로봇 스타트업 다이나 로보틱스에 투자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삼성과 LG가 미국 로봇 스타트업 다이나 로보틱스에 투자했습니다. 이번 시리즈 A 라운드에서 다이나는 일억 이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천칠백억 원을 조달했는데요. 삼성의 삼성넥스트와 LG의 테크놀로지 벤처스가 투자자로 참여했고요. 엔비디아와 아마존, 세일즈포스까지 글로벌 아이티 공룡들이 함께했죠. 다이나 로보틱스는 지난해 설립된 신생 기업이지만요, 성장 속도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지난 삼월 시드 투자로 삼백삼십억 원을 받은 지 반년 만에 이번에 또 대규모 투자를 유치한 건데요. 첫 상업용 모델 다이나원은 로봇팔 형태인데 이미 호텔과 레스토랑, 세탁소, 체육관 등에서 실제로 활용되고 있죠. 모건스탠리는 AI 기반 로봇 솔루션 시장이 이천삼십 년 육조 원에서 이천사십 년 삼백사십조 원까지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이 삼성과 LG가 이런 흐름을 선제적으로 잡으려는 포석으로 해석됩니다. 이 국내 기업들이 글로벌 AI 로봇 생태계에 적극 뛰어든 만큼 한국 기술의 위상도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이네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